이거는 저희가 좀 처참하게 졌죠. 한번 보고, 앞에 제가 후반 가서는 사실 너무 많이 한타에서 계속 져가지고 그때부터는 볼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초반에 어떤 실수가 이어져서 후반에 한타에서 그렇게 지게 됐는지만 볼게요. 여기서 그냥 킬 땄죠. 역시 인베에서 킬을 따면 지는 게임은 지는 제 징크스가 뒤로 드러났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지금 보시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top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보통 자크 같은 경우는 레벨이 빠르게 초반에 너무 약하기도 하고 탱도 안 되고 딜도 안 돼서 빠르게 3캠프를 하거든요. 3캠프를 하고 3렙을 만든 다음에 2캠프를 위에 동선을 다 먹어서 4캠프를 만들고 집에 갔다가 템을 사서 이제 게임을 풀어나가야 되는데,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거든요. 최대한 빨리 3렙을 만들고 갱갱갱 스타일로 게임을 푸는 스타일이라 레드 먹고 요 블루 먹고 요 두꺼비를 먹으면 3렙이 돼요. 그래서 당연히 저보다 동선도 빠르고 어느 라인을 가든 갱이 저는 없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앨리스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죽는 건 사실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어쩔 수 없다기보다 카밀이 무빙 하시는 걸 보시면 돼요. 앨리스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오른도 맞딜이 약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되는데, 보시면 카밀이 빼고 싶으면 일로 빼야지 아래로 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의심하셔야 돼요. 애초에 아까 라인이 여기까지, 라인이 이 선에서 유지가 되려면 미리 와드를 박아 주셔야 돼요. 라인전 싸움을 하시기 전에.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일로 빼면은 당연히 아래에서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상대 정글은 앨리스고 3렙 갱킹이 엄청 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래로 이렇게 빠지면 위험하죠. 근데 이렇게 죽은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그 이후가 조금 안 좋거든요. 죽은 다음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오른이 태어나고 바로 텔을 여기다 타거든요. 이렇게 되면 상대는 아직 여기밖에 안 왔어요. 근데 텔이 여기 보이는 순간 앨리스가 돌아가요. 왜냐면 잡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카밀 이렇게 또 싸우잖아요. 제가 원래 이걸 먹고 레드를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top에 간 이유가 요 텔 타시는 걸 보고 아 이거 앨리스 또 오겠다 또 오겠다 싶어서 여기서 바로 뛴 거거든요. 네, 여기서 바로 뛴 거거든요. 체력도 없고 레드 먹어야 되는 건데 여기 텔 타시는 것 때문에 앨리스가 다시 올 걸 알고 top을 간 건데 3렙에다가 체력도 없어서 너무 약했어요. 일단 너무 약하고 여기서 그래도 빠졌으면 되는데 여기 이후로는 저도 뇌절을 한 거죠. 왜냐면 저희 미니언은 원거리 3개에 근거리 2개, 3개 이렇게 있고 상대는 근거리, 원거리 다 모여 있어서 지금 저희가 다 막고 있거든요. 그리고 포커싱도 좀 안 좋았고 자크가 초반에 약해서 제가 자크를 픽할 때는 top이나 미드가 되게 사려주셔야 돼요. 여기서 죽은 게 사실 제일 컸어요. 앨리스가 3kill을 먹고 시작을 했고 여기서도 제가 죽은 거 보면 아주 영악하죠. 이건 제가 여기 와드 박은 걸 알고 뒤로 돌아와서 영악하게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죽어요. 여기서 레드 먹다가 죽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지금 아까 계속 앨리스가 top 쪽 동선을 파다가 요 바위게가 아래에 있으니까 이게 살아있다는 거는 아직 요런 거 먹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역로 먹고 또 이제 이 바위게를 먹은 다음에 top이나 요 두꺼비나 늑대를 먹어야 되는데 라인이 너무 앞에 와 계셨어요. 그리고 앨리스도 여기 보여서 바로 따라갔죠. 진짜 텔도 잘 됐고 아까 앨리스가 top에서 그래도 그나마 풀이 빠졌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리 안, 어차피 저희가 체력도 많고 상대가 체력이 없는데 굳이 와서 안 때리셔도 되니까 이런 거는 체력이 없으실 땐 바로 빠져주시면 좋아요. 여기서 조금 잘 되나 했고 여기서 앨리스도 한번 잡았죠. 잘 잡았는데 여기서 이제 뇌절이 들어갔죠. 이제 여기까지도 괜찮았는데 그다음에 뇌절. 그러니까 알고 있던 거죠.
그리고 앨리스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오는 게 기동신을 신어서 엄청 빠른 거라 여기서 뇌절이 됐고, 지금 보시면 이번엔 저희가 warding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상대 쪽까지 엄청 warding이 잘 돼 있어서 이런 거는 계속 유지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핑와에 일반 와드에 상대적으로 지금 top에 와드가 되게 부족하죠. 그리고 이후로는 하나만 더 보면 될 것 같은데, 용 뺏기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용 그때인데, 이쯤이네요. 원래 여기서 저희 딜러, 그러니까 딜러랑 이제 bottom이 없는데 이걸 저희가 무리하게 후레쉬 들어가서 카밀이 일단 직스를 너무 잘 물었어요. 왜냐면 저랑 오른은 지금 딜이 없는 상태고 직스가 딜을 했어야 되는데 카밀이 물려서 저희가 다 죽었죠. 그 이후에는 bottom이 도착을 했지만 이미 너무 세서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이제 저희도 제가 잘못했죠. 제 오더가 그냥 될 줄 알았다기보다 상대도 체력이 많이 없는 상황이긴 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한 건데, 여기서 이제 많은 킬을 주면서 게임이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서 이런 식으로 아래 캠프 보시면 전부 상대방이 먹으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길 때는 괜찮은데 이 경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지고 있을 때는 절대 무리한다든지 급하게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후반만 갔으면 사실 조합이 나쁘진 않은데, 저쪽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저희가 조합이 나쁘지 않은데 초반에 너무 말리면서 마음이 급해진 나머지 던지면서 킬을 계속 줘서 후반까지 가지도 못했죠. 그래서 질 때는, 게임이 지고 있을 땐 질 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도 고생하셨습니다.